짐 놔두고 다시 어디야? 저기 피르스트로 갑니다. 근데 고프로가 너무 뜨거워졌는데? 응.
아, 가벼워.
그지? 몸에 큰 짐을 하나 뺀 기분 아니야? 와, 오늘 융프라우 갔어도 됐나?
그러게, 그랬겠다, 근데.
아, 근데 확신이 없었어, 확신이.
그래서, 근데 오늘,
이따가 웹캠 한번 봐보자. 웹캠이 그 지난 것도 보이더라고.
음,
어.
근데 날씨 다 나쁘지 않은데?
그니까 첫날
어디까지는 안 나빴을 것 같은데?
고르너그라트만 나빴다.
그러니까.
그때는 진짜 비었잖아 그냥.
이따 좀 늦으면 그냥 여기 미그로스 가면 되겠다.
아, 여기서, 여기 술 안 팔잖아 근데. 맥주 안 팔잖아.
여기 술 안 판다 했던가?
맥주 안 팔아서 옆에서 샀잖아 그때. 건너자. 건너자. 와, 진짜 미쳤다 진짜. 씨. 영상을 못 봤네.
아, 뜨거워. 그 Trotty bike가 이게 자전거 못하는 사람은 좀 못하겠더라.
음. 아, 처음에 어려워서 놀랐어.
진짜 그냥 끌고 내려온 사람도 있겠는데?
아까 Trotty bike 타는 법 치니까 10분 연습하다가 안 돼서 엄청 끌고 올라갔더니 막 외국인 분들이 다 할 수 있어, <laughs> 괜찮아 막 이랬나?
어, 어. 그래?
전 못해요.
그래서 어떻게 되는데?
그러고 그냥 올라가서 그거 했대 그냥.
봤나?
어. 아, 그러니까 말했는데 환불은 안 해주고 그냥.
아, 한 번은 바라면 안 되지.
어. 그러니까 환불은 안 되고 뭐 이런 그렇게 써있던데. 그냥 반납해줬다는 식으로.
아, 근데 그 끌고 올라가는 거, 아, 저게 다살비, 아마 저게 피자집일걸?
무슨 피자집?
그 너 저기 친구가 동기가
아, 걔는 막 그냥 이런 데서 막 많이 찍었더라고 사진을.
이런 거?
그냥 아, 그 이런 데 앞에서 뭔가 저런 몰라 이런 데 나오게?
아, 아, 그러니까 배경을 저렇게 찍었다고?
이런 데서 많이 찍었다. 어.
음.